샬롬, 오늘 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또 묵상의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은혜로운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민수기 14장 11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언제까지 이 백성이 나를 멸시할 것이라더냐? 내가 이 백성 가운데에서 보인 온갖 표적들이 있는데 언제까지 나를 믿지 않겠다더냐? 내가 전염병으로 이들을 쳐서 없애고 너를 이들보다 더 크고 힘센 나라가 되게 하겠다. 모세가 주님께 말씀드렸다. 이집트 사람이 들으면 어떻게 합니까? 주님께서는 이미 주님의 능력으로 이 백성을 이집트 사람 가운데에서 이끌어내셨습니다. 이집트 사람이 이 땅에 사는 사람들에게 말하면 어떻게 합니까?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은 주 하나님이 이 백성 가운데 계시다는 것과 주 하나님이 얼굴과 얼굴을 마주하여 보이셨다는 것과 주님의 구름이 그들 위에 머물고 주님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 가운데 계시고 밤에는 불 기둥 가운데 계셔서 그들 맨 앞에서 걸어가신다는 것을 이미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주님께서 이 백성을 한 사람을 처리하듯 단번에 죽이시면 주님께서 하신 일을 들은 나라들은 그들의 주가 자기 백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그들을 데리고 갈 능력이 없어서 그들을 광야에서 죽였다 하고 말할 것입니다. 그런 이제 주님께서는 이미 말씀하신 대로 주님의 권능을 나타내 보이시기 바랍니다. 나 주는 노하기를 더디하고 사랑이 넘치어서 죄와 허물을 용서한다. 그러나 나는 죄를 벌하지 않은 채 그냥 넘어가지는 아니한다. 나는 아버지가 죄를 지으면 본인뿐만 아니라 자손 3대까지 벌을 내린다 하고 말씀하셨으니 이집트를 떠날 때부터 이제까지 주님께서 이 백성을 용서하신 것처럼 이제 주님의 그 크신 사랑으로 이 백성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너의 말대로 용서하겠다. 그러나 내가 살아있는 한, 그리고 나 주의 영광이 온 땅을 가득 채우고 있는 한, 나의 영광을 보고도 내가 이집트와 광야에서 보여준 이적을 보고도 10번이나 거듭 나를 시험하고 내 말에 순종하지 아니한 사람들은 어느 누구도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기로 맹세한 그 땅을 못 볼 것이다. 나를 멸시한 사람은 어느 누구도 그 땅을 못 볼 것이다. 그러나 나의 종 갈렙은 그 마음이 남과 다르고 또 전적으로 나를 따랐으므로 나는 그가 다녀온 그 땅으로 그를 데리고 가겠고 그의 자손은 그 땅을 유산으로 받을 것이다.
아말렉 사람과 가나안 사람이 골짜기에 살고 있으니 내일 너는 돌이켜 홍해로 가는 길을 따라서 광야 쪽으로 나아가거라. 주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아멘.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한 채 그의 자신들의 눈으로 확인하겠다고 정탐꾼을 보냈으나 그들이 온 보고는 가나안 땅은 난공불락이고 성은 아주 높고 백성은 기골이 장대했다고 하는 말을 듣고 거기에 비해 자기들은 메뚜기와 같다는 이 절망적 상황에 빠지고 맙니다. 급기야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고 그 원망은 하나님께로 원망을 향하게 됩니다. 그러나 한 사람 갈렙은 아무리 당신들 말이 옳다 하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에 우리 다 올라가서 그 땅을 차지하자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말을 믿지 못한 이들이 오히려 돌로 쳐 죽이려고 합니다. 이 급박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급기야 영광 중에 나타나게 되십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그게 오늘 본문 11절이에요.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언제까지 이 백성이 나를 멸시할 것이라더냐? 내가 이 백성 가운데에서 보인 온갖 표적들이 있는데 언제까지 나를 믿지 않겠다더냐? 내가 전염병으로 이들을 쳐서 없애고 너를 이들보다 더 크고 힘센 나라가 되게 하겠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준 표적, 그 은혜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믿지 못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있는 겁니다. 진노하신 하나님이 이들을 한순간 전염병으로 다 없애고 모세를 통해서 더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은 여러분들에게도 해당되는 말씀이라고 생각해요. 언제까지 하나님을 멸시하겠습니까? 언제까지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머뭇거리겠습니까? 그동안 살아온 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어디 있습니까? 그만하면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야 하는데 언제까지 하나님을 향해 불신하며 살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진멸하겠다는 말을 들은 모세는 이렇게 그들을 위해서 중보의 기도를 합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아마 모세도 화가 잔뜩 나 있었을 거예요. 내가 죽을 힘을 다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기까지 인도했더니 기껏 또 나를 죽이려고 하니 하나님 이거 벌받아 싸다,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어떤 사람입니까? 그는 세상에 가장 온유한 사람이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지요. 하나님, 세상 사람들이 다 이집트 사람들은 물론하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이끌고 나왔다는 거 다 알고 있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가운데 함께 하신다는 것도 알고 있고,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을 지켜주신다는 것도 온 세상에 다 아는데, 아니 그런데 일거에 한꺼번에 그들을 죽이신다면 세상 사람들은 그럴 겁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인도할 능력이 없어서 다 죽였다고 하지 않겠습니까? 이게 16절이에요. 그들의 주가 자기 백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그들을 데리고 갈 능력이 없어서 그들을 광야에서 죽였다 하고 말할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주님께서는 이미 말씀하신 대로 주님의 권능을 나타내 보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중보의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일찍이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죠. 마태복음 5장 44절 말씀에 너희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박해하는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라 그랬어요. 그런데 오늘 우리는 원수를 사랑하기는커녕 한 교회 공동체 안에서 형제와 자매도 사랑하지 못하고 자기의 생각과 의견이 다르다고 분노하고 정죄하고 기도하기보다는 미워하는 그런 행태를 가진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는 형제를 사랑하고 원수도 사랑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혹 비록 그 어떤 형제가 자매가 나에게 어떤 잘못을 저질렀거나 그에게 명명백백한 잘못이 있다 할지라도 정죄하기보다는 그를 위해서 중보의 기도가 필요하다는 말씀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사랑에 기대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자기를 그렇게 미워하고 원망하고 죽이려 했던 그들을 위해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18절이에요. 나 주는 노하기를 더디하고 사랑이 넘치어서 죄와 허물을 용서한다. 그러나 나는 죄를 벌하지 않은 채 그냥 넘어가지는 아니한다. 나는 아버지가 죄를 지으면 본인뿐만 아니라 자손 3, 4대까지 벌을 내린다고 말씀하셨으니 이집트를 떠날 때부터 이제까지 주님께서 이 백성을 용서하신 것처럼 이제 주님의 그 크신 사랑으로 이 백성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모세는 하나님, 노하기를 더디하신 하나님, 용서하시는 하나님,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허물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허물을 지금까지 다 용서해 줬지 않습니까? 그 사랑으로 다시 한번 용서해 주옵소서라고 중보의 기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향해서도 노하기를 더디하십니다. 뭐 때문에 더디하고 계십니까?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회개하고 돌아오는 자는 언제나 하나님은 죄와 허물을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렇게 모세가 간절히 중보의 기도를 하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응답하셨습니다. 20절이에요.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너의 말대로 용서하겠다. 그러나 내가 살아있는 한, 그리고 나 주의 영광이 온 땅을 가득 채우고 있는 한, 나의 영광을 보고도 내가 이집트와 광야에서 보여준 이적을 보고도 10번이나 거듭 나를 시험하고 내 말에 순종하지 아니한 사람들은 어느 누구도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기로 맹세한 그 땅을 못 볼 것이다. 나를 멸시한 사람은 그 어느 누구도 그 땅을 못 볼 것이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모세가 기도한 대로 그들의 죄를 용서하되 죄의 열매, 그 죄값은 치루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말하면 혹자들은 이렇게 그게 무슨 용서입니까? 벌 다 내린다면 그게 뭔 용서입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나 여러분, 아까 뭐라 그래서 하나님이 당장에 다 없애겠다 그랬어요. 그러나 모세의 중보의 기도에 따라서 당장 벌하지 않습니다. 용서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그 열매, 그들의 생명을 당장 거두지는 않지만 가나안 땅 들어가기를 주저하면서 못 믿었던 그들의 그 열매, 믿지 못한 열매처럼 못 들어갈 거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의 사랑의 하나님이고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지만 그 죄의 열매는 반드시 값을 치러야 하기 때문에 여러분, 죄를 지어서는 안 돼요. 무서운 일입니다. 내 잘못의 대가는 반드시 치루어야 하는 거예요. 그러나 한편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가나안 땅으로 올라가자고 했던 갈렙은 그 믿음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자신도 자손도 축복을 받게 됩니다. 24절이에요. 그러나 나의 종 갈렙은 그 마음이 남과 다르고 또 전적으로 나를 따랐으므로 나는 그가 다녀온 그 땅으로 그를 데리고 가겠고 그의 자손은 그 땅을 유산으로 받을 것이다. 그랬어요.
갈렙은 남들과 다른 믿음이 있었습니다. 정탐꾼의 대부분은 부정적인 시각으로 보니까 그들 앞에 메뚜기와 같았지만, 그러나 갈렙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아무리 기국이 장대한 아낙자손이고 그 성이 견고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민수기 13장 30절 말씀에 갈렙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진정시키며 격려하였다. 올라갑시다. 올라가서 그 땅을 점령하십시다. 우리는 반드시 그 땅을 점령할 수 있습니다. 이런 믿음이 있어서요. 그러니까 또 군중들은 그 말을 들은 것이 아니라 돌로 쳐 죽이려고 하고 우리 이집트로 다시 돌아갑시다 야단하는 거예요. 6절 그러자 그 땅을 탐지하고 돌아온 이들 가운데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 아들 갈렙이 슬픔에 겨워 자신들의 옷을 찢으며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에게 말하였다. 우리가 탐지하려고 두루 다녀본 그 땅은 매우 좋은 땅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면 그 땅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다만 여러분은 주님을 거역하지만 마십시오. 여러분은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그들의 방어력은 사라졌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니 그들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대단한 믿음이죠. 그런 믿음을 갖고 특별한 남다른 신앙을 가졌던 것이 갈렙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런 사람이 필요해요. 어떤 사람? 모세처럼 엎드릴 줄 아는 사람, 특별히 모세처럼 저 중보의 기도를 할 줄 아는 사람, 특별히 자기를 미워하고 원수처럼 여기는 사람을 오히려 그를 위해서 중보의 기도를 하는 사람 절실히 필요합니다. 또 하나 오늘 절실히 필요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건 갈렙 같은 사람이에요. 아무리 쓰나미 같은 역경이 우리에다 온다 할지라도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의 약속을 믿고 나아갈 줄 아는 사람, 오늘 이런 갈렙이 필요합니다. 또 오늘 이런 사람이 필요해요. 여러분, 갈렙이라고 하는 존재는 성경에 소개될 때에 항상 여호수아와 갈렙이라는 순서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여호수아 다음에 갈렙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할 때 진두지휘한 것은 여호수아예요. 갈렙은 2인자입니다. 그러나 그는 비록 2인자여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있었지만 목숨을 내놓아야 할 때 그는 앞장서서 내놓아 믿음을 외쳤던 사람이 바로 갈렙입니다. 죽음을 무릅쓰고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그저 믿음으로 앞장선 사람, 이 갈렙이 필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저는 합창 지도를 오래 해 보았어요. 모든 지휘자가 다 잘하는 말이 하나 있습니다. 좋은 소프라노는 구하기 쉬워요. 그러나 좋은 알토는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지휘를 하다가 또 집사님들에게 음색을 보면서 집사님은 알토 하세요 그러면 삐칩니다. 내가 노래 못 부른다고 알토로 보냈다고. 그게 아니에요. 이 2인자가 있어야 1인자가 있는 거예요. 숨어 봉사하는 알토가 있어야 소프라노가 빛나는 겁니다. 오늘 너무나 잘난 사람들이 많아요. 난가 병에 걸렸다고 그랬잖아요. 난가? 내가 대통령인가? 내가 대장인가? 그런 사람은 너무 많아요. 그러나 갈렙 같은 사람이 너무 적어요. 서로 주도권 싸움을 하고 앉았는 거예요. 내가 1등 하겠다는 거예요. 교회에서도 마저 그렇습니다. 오늘 절실히 필요한 것은 갈렙 같은 사람이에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교회 공동체 속에서 모세처럼 엎드려 기도하는 중보의 기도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갈렙처럼 언제나 비록 숨어 봉사하는 2인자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필요할 때 믿음을 가지고 나서서 약속 믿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를 미워하는 자를 위해 기도한다는 건 참 어려운 일이지만 저희들 마음속에도 주님의 마음을 주셔서 원수를 위해 기도하고 형제 자매를 위해 중보에 기도할 줄 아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때로는 비록 우리가 묻혀 있지만 남들이 알아주지 않지만 그 안에서 꼭 필요할 때 목숨을 걸고 믿음으로 나설 줄 아는 갈렙 같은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 또 엎드려 기도하십시오. 성도 여러분, 오늘 또 비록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그러나 갈렙처럼 믿음으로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